여러분, 이곳은 서울 외곽의 한 편의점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매일 밤 벌어지는 일은 아무도 믿지 못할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허풍쟁이, 버려진 노인, 그리고 과거를 숨긴 전직 안기부 요원. 그들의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서울 외곽 버스 종점에서 한 정거장 더 내려가면 작은 가게가 있습니다. 24시 편의점 앤카페 행복. 간판 불빛은 오래되어 깜빡거리지만 밤이 되면 이곳은 새 노인의 안식처가 됩니다. 박만수, 75살, 방건달 출신이라는 소문을 스스로 퍼뜨린 장본인. 저녁 9시가 되면 제일 먼저 출근합니다.
아이고, 오늘도 출근이네. 내가 말이야, 예전에 대통령 경호를.
문을 열며 시작되는 허풍. 편의점 왼쪽 카페 구역에는 테이블 5개가 있었습니다. 만수는 커피 머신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이 기계, 나 예전에 이태리 가서 바리스타 교육 받았어. 교황청 근처 카페에서.
할아버지, 진짜예요.
새벽 공부하러 온 대학생이 물었습니다.
그럼 내가 거기서 에스프레소 뽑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박수 쳤다니까.
와, 대단하시네요.
학생이 가고 나자 만수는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역시 난 아직도 통하네.
정길남, 78살 말수가 적다. 만수보다 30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만수 씨, 그 경호 얘기 진짜요?
길남이 물으면
그럼 사진도 있었어. 근데 말이야, 그게 집수리하다 어디 갔는지.
만수가 어김없이 흐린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길남은 테이블을 닦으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자식에게 버림받고 쪽방에서 살지만 이곳에서만큼은 웃을 수 있었습니다. 폐기 도시락을 덮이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집착을 버려라 했는데 자식 마음은 왜 이리 놓아지지 않는가. 보시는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이라는 말씀처럼 그는 도시락 반을 남겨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내일 배고픈 누군가를 위해. 밤 10시, 한미정 70살.
안녕하세요.
조용한 인사였습니다.
오, 미정 씨 어서 오세요.
만수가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오늘부터 카페 쪽 맡아주세요. 커피는 내가 가르쳐 줄게.
네.
나 말이야, 이탈리아에서.
이태리 교황청 근처 카페요?
미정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만수가 놀랐습니다.
어, 어떻게 알았어?
아까 학생한테 하신 말 들었어요.
아, 그래. 들었구먼.
미정은 커피 머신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기계를 한번 훑어보더니 능숙하게 에스프레소를 뽑았습니다. 추출 시간 25초. 크레마 두께 완벽. 만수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미정 씨 혹시 카페 일해본 적 있나 봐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근데 어떻게 한 번에.
관찰했어요. 아까 만수 씨가 하시는 거 봤거든요.
만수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 사람, 뭔가 다른데?
길남도 미정을 보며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밤 11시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술 취한 30대 남자였습니다.
야, 여기 아메리카노.
반말에 거친 태도였습니다. 만수가 나섰습니다.
손님 말씀 좀 예의 있게 해주세요. 나 예전에 대통령 경호할 땐 말이야.
뭐, 할아버지가 뭐?
남자가 만수에게 다가왔습니다. 만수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니, 그게 내가 청와대에서.
닥쳐.
남자가 테이블을 쾅 쳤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미정이 남자 앞에 섰습니다.
손님, 진정하세요.
작은 목소리였지만 단호했습니다.
뭐, 할머니가 뭔데?
남자가 미정을 밀려고 했습니다. 순간 미정의 손이 남자의 손목을 잡았습니다. 부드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아야야야. 아파.
남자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나가세요, 조용히.
미정은 남자를 문 쪽으로 이끌었습니다. 남자는 비틀거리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편의점이 조용해졌습니다. 만수와 길남은 멍하니 미정을 봤습니다.
뭔 일이에요?
만수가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미정이 만수를 보며 물었습니다.
아, 네, 괜찮아요.
만수는 멋쩍게 웃었습니다.
내가 예전엔 저런 놈들 혼내줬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가.
길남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만수 씨, 청와대 경호실 출신 맞아요?
그거야 뭐.
만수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미정은 웃지도 비웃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눈을 맞췄습니다. 말이 많으면 번뇌가 많고 침묵이 깊으면 지혜가 깊다. 그녀의 침묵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만수는 미정 앞에서 허풍을 조심스럽게 떨었습니다.
나 예전에 말이야. 아, 근데 이건 진짜인데. 그게 뭐더라. 뭔 얘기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다.
길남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만수 씨, 미정 씨 앞에서는 조심하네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만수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저 할머니. 눈빛이 심상치 않아. 진짜 뭔가 있어.
자정이 되자 손님이 뜸해졌습니다.
세 사람은 카페 테이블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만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미정 씨 혹시 무슨 일 하셨어요?
평범하게 살았어요.
근데 아까 그 손목 잡는 거. 평범한 사람은 못하는데.
미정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옛날에 조금 배웠어요.
뭐려?
호신술이요.
자비는 명령이 아니라 손길이다. 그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길람이 따뜻한 생강차를 건넸습니다.
몸이 따뜻해야 마음도 따뜻해요. 드세요.
고마워요.
미정의 눈가가 부드러워졌습니다. 새벽 1시 카페에 공부하러 온 수험생이 있었습니다. 만수가 다가갔습니다.
학생 뭐 공부해?
공무원 시험이요.
공무원. 좋지. 나도 예전엔.
만수가 말을 시작하려는 순간 미정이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서비스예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학생이 기뻐하며 받았습니다. 만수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학생하고 말할 타이밍 놓쳤네.
길람이 옆에서 웃었습니다. 새벽 2시였습니다. 미정은 가게 밖을 한 바퀴 훑었습니다. 쓰레기통 뚜껑을 닫고 빗물받이를 정리했습니다. 만수는 그 모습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저 손. 평범한 손이 아니야. 뭔가 훈련받은 사람 손이야. 난 알지. 뭔가 냄새가 나, 냄새가.
만수 씨는 눈썰미가 좋네요.
길람이 말했습니다.
그야 내가 대통령 경호 청와대 비서실에서 아니 뭐 그냥.
만수는 다시 말끝을 흐렸습니다. 미정이 만수를 보며 물었습니다.
아, 네, 괜찮아요.
만수는 멋쩍게 웃었습니다.
내가 예전엔 저런 놈들 혼내줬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가.
길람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만수 씨, 청와대 경호실 출신 맞아요?
그거야 뭐.
그때 골목 끝에서 작은 불빛이 보였습니다. 카메라 플래시 같았습니다. 미정은 그쪽을 잠시 보더니 CCTV 각도를 조금 조정했습니다.
미정 씨, 뭐 보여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위험을 대비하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라. 새벽 3시 만수가 커피를 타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팀워크 좋지 않아. 나 커피 담당, 길람이 청소 담당, 미정씨 경호. 아니 관리 담당.
경호요?
미정이 웃으며 물었습니다.
아, 그게. 아까 손님 내보낸 거 보고.
만수 씨도 청와대 경호 출신이시잖아요.
미정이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만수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건. 사실.
농담이에요. 괜찮아요.
미정이 미소 지었습니다. 길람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셋 이상한 가족 같네요.
그러게요.
인연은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저절로 익는다. 세 노인은 그렇게 서로에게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알고 있었습니다. 골목 끝에 그 불빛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누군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새벽 3시 반이었습니다. 도시가 가장 조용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찰칵하고 셔터 소리가 울렸습니다. 카메라 셔터 소리. 아주 짧고 또 한 번의 찰칵. 미정은 조용히 수첩을 꺼냈습니다. 0328 외부 촬영 확인. 패턴 반복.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진실이 있다.
만수 씨, 문 잠가요.
왜요?
만수가 물었습니다.
그냥 잠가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만수는 문을 잠그려 걸어갔습니다. 길람은 주머니 속 염주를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때 유리문이 열렸습니다. 모자를 깊이 눌러쓴 젊은 남자 둘이 들어왔습니다. 소주 세 병을 집어들었습니다.
이거 계산할게요.
미정은 그들의 손을 봤습니다. 오른손 손가락 마디에 굳은 살, 손목에 작은 상처, 군인 아니면 총기 다루던 사람들.
카드 안 돼요?
지금 시스템 점검 중이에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남자가 미세하게 웃었습니다.
그럼 이건 그냥 가져가면 되겠네요.
병 뚜껑이 바닥을 굴렀습니다.
그만하세요. 카메라 돌아가요.
미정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카메라요? 아까부터 렌즈 가려놨는데.
순간 미정의 손이 움직였습니다. 첫 번째 남자의 손목이 꺾였습니다.
아!
두 번째가 달려들자 그녀는 그의 다리를 밀었습니다. 짧은 비명, 정적이 흘렀습니다. 남자 둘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폭력으로 폭력을 막는 것도 때로는 자비다. 더 큰 해를 막는다면. 미정은 신분증을 확인했습니다. 모두 같은 주소, 인근 공터의 폐창고.
경찰 불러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만수가 물었습니다.
경찰 중 일부도 얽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한테 연락할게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밤 미정은 계산대 밑에서 오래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버튼을 눌러 신호를 보냈습니다. 불빛이 두 번 깜빡이고 꺼졌습니다.
미정 씨, 대체 무슨 일이에요?
길람이 불안하게 물었습니다. 미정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내가 가진 리스트 때문이에요. 90년대 초 불법 자금 세탁 관련 내부 명단.
과거의 업은 현재의 과보가 되어 돌아온다. 그날 새벽 문이 닫힌 직후였습니다.
가게 앞에 검은 SUV 한 대가 멈췄습니다. 두 남자가 내렸습니다.
오랜만이야, 한 팀장.
미정의 옛 동료였습니다.
이젠 팀장 아니야.
그래도 당신 손엔 아직 권한이 남아있잖아. 명단 내놔.
그건 국가의 것이었지. 개인의 게 아니야.
국가는 변했어. 이제 그 정보가 내 밥줄이야.
순간 총구가 빛을 받았습니다. 길람이 숨을 삼켰습니다. 만수는 몸을 떨었습니다. 미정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면 삶도 두려워진다. 죽음을 받아들이면 삶이 자유로워진다.
네가 방아쇠를 당기면 CCTV 서버로 바로 전송돼. 전부 기록돼.
남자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그래도 그땐 당신이 없겠지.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너도 평생 오늘을 잊지 못할 거야.
원한은 원한으로 갚으면 끝이 없다. 용서로만 끝난다. 그때 만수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던졌습니다.
이 늙은이가 그냥 있을 줄 알았냐?
컵이 남자의 손목에 맞고 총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미정은 재빨리 그를 제압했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두 남자는 꼼짝하지 못했습니다.
끝났어요. 더 이상 다치지 말아요.
그녀는 손목을 꺾인 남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돌아가요. 이 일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남자들이 서로를 부축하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SUV의 엔진 소리가 멀어지고 골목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만수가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세상이야?
길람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을 떨었습니다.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
만수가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현실이에요. 다만 우리가 모르는 현실이었을 뿐.
밖에선 순찰차 사이렌이 들렸습니다.
오늘 일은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언론은 믿을 수 없어요.
그럼 우리는요?
그냥 평범한 노인으로 살아요. 내가 다 정리할게요.
잠시 후 경찰은 현장만 찍고 돌아갔습니다. 편의점의 불은 다시 켜졌습니다. 만수가 커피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미정 씨 진짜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살아남은 사람이에요.
길람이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근데 살아남은 사람 중엔 이렇게 따뜻한 사람은 드물죠?
창밖엔 해가 떴습니다. 미정의 얼굴에 햇살이 닿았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그 명단 본부에서 가져갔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괜찮은 거죠?
이제는요?
세 노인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에이, 내가 아까 그 컵 던지지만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지 뭐야. 젠장할.
길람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건 그래요. 던지기 실력 좋던데요.
미정은 둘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고마워요. 덕분에 살아났어요.
그날 새벽 미정은 처음으로 속을 조금 내보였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어도 지킬 게 있으면 살아있는 거예요. 난 이제 국가 대신 사람을 지키기로 했어요.
자비는 선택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다. 그 말에 둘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그들 셋은 더 이상 편의점 엠카페 알바 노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마지막 가족이 되어 있었습니다. 겨울비가 내렸습니다. 편의점 유리문에 빗방울이 부딪히며 번지는 소리가 가게 안을 감쌌습니다. 비는 더러움을 씻고 새로움을 가져온다. 세 사람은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겨울비가 내렸습니다. 편의점 유리문에 빗방울이 부딪히며 번지는 소리가 가게 안을 감쌌습니다. 그날 이후 미정은 평소보다 말을 줄였습니다. 만수는 허풍을 멈췄고 길람은 창문 너머를 자주 봤습니다. 밤 11시 가게는 한산했습니다. 미정은 창문 밖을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그 명단만 정리하면 진짜 끝이에요.
그 명단이 아직 남아 있어요.
길람이 물었습니다.
예. 원본은 본부로 갔지만 사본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어요.
그녀는 계산대 밑 서랍에서 낡은 USB를 꺼냈습니다. 금속 케이스엔 프로젝트 샌드글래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집착하면 고통이요, 놓아주면 자유다. 미정은 그 말을 떠올리며 USB를 바라봤습니다. 그때 가게 문이 띵하고 열렸습니다. 우비를 쓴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컵라면 어디 있죠?
낯선 목소리였습니다. 만수는 본능적으로 CCTV 모니터를 봤습니다. 신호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또 꺼졌네.
남자는 계산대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익숙했습니다. 차가운 푸른빛.
오랜만이네요. 한미정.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넌 죽은 줄 알았는데.
죽었어야 했죠. 그런데 덕분에 살았어요.
그의 이름은 조상혁. 안기부 시절 미정과 같은 팀이던 동료였습니다. 그녀의 손으로 구속됐던 배신자였습니다.
그 USB 내 거예요.
아니, 그건 나라의 죄를 막는 기록이야.
나라?
그 나라는 이미 끝났어요. 이제 남은 건 증오뿐이지.
증오는 증오를 낳고 복수는 복수를 부른다. 그 사슬을 끊는 것이 지혜다. 미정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총 내려놔요, 상혁 씨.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아니, 난 이제 국민이 아니라 사람을 지켜.
쾅! 총성이 터졌습니다. 그러나 총알은 미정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만수가 그녀를 밀쳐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정 씨.
만수의 어깨가 붉게 젖었습니다.
이래도 방건달 출신 아니라고 하겠냐고.
그가 쓰러지며 웃었습니다. 자기 목숨을 던져 남을 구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보살의 길이다. 미정은 순식간에 조상혁의 팔을 꺾었습니다.
끝났어.
끝난 건 당신이야.
이미 명단은 복제됐어. 내 팀이 곧 올 거야.
밖에서 자동차 엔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SUV 4대. 길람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미정 씨, 우리 이제 어떡해요?
걱정 마요. 방법은 하나 있어요.
그녀는 USB를 들었습니다.
이걸 지우는 대신 나까지 사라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죽으면 복호화가 불가능해져요.
만수가 피를 흘리며 손을 뻗었습니다.
미정 씨. 그러면 당신은?
괜찮아요. 내 인생 이미 남은 시간은 덤이었어요.
생은 고해요. 죽음은 피안이다. 집착을 놓으면 모두가 열반이다. 그녀는 조상혁을 바라봤습니다.
그때 널 막은 이유 이제 이해해. 복수보다 무서운 건 후회야.
밖에서 무장한 남자들이 뛰어들어왔습니다. 총구가 일제히 그녀를 향했습니다. 그 순간 미정은 전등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불이 꺼지며 유리문이 번쩍였습니다.
길람 씨, 만수 씨 도망쳐요.
안 가요. 같이 가요.
안 돼요.
등불을 밝히는 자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다. 폭발음과 함께 유리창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며칠 후 뉴스에 짧은 보도가 나왔습니다. 편의점 화재, 직원 2명 구조, 1명은 실종. 길람은 병실에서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사람 정말 사라졌을까요?
만수는 어깨에 붕대를 감고 있었습니다.
글쎄, 그런 사람은 쉽게 안 죽어. 아마 어딘가에서 또 누굴 지키고 있겠지.
그때 TV 화면에서 짧은 뉴스 속보가 떴습니다. 태국 왕궁 테러 모의 조직 적발. 익명의 제보로 전원 검거. 기자가 말했습니다. 제보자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보 이메일 말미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화면에 문구가 떴습니다. 편의점의 불빛처럼 밤에도 사람을 지켜주세요. 길람은 그 문장을 읽고 눈물을 닦았습니다.
미정 씨.
만수가 말했습니다.
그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어. 나도 청와대 경호실에서, 아니 솔직히 나는 그냥 허풍쟁이 노인이었는데 그 사람은 진짜였어.
보살은 죽어서도 중생을 구한다. 석 달 후 어느 사찰이었습니다. 부산 해운대가 내려다 보이는 작은 암자. 한 비구니가 마당을 쓸고 있었습니다. 회색 머리, 단정한 몸가짐, 70쯤 돼 보였습니다. 주지 스님이 다가왔습니다.
법명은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혜정이요. 지혜로운 고요함.
좋은 이름입니다. 과거는 묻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그날 혜정은 바다를 바라보며 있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핸드폰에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사진이었습니다. 새로 문 연 작은 카페 앞에서 찍은 사진. 간판에 만수앤길남 카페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만수와 길남이 엄지를 들고 웃고 있었습니다. 미정 씨, 우리 카페 차렸어요. 미정 씨 몫도 남겨뒀어요. 언제든 오세요, 만수, 길남. 혜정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고마워요. 잘 지내세요.
그녀는 핸드폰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인연은 끊어지지 않는다. 형태만 바뀔 뿐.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가 다시 돌아갔습니다. 오고 가는 것이 인생이요. 머무름이 없는 것이 진리다. 혜정은 평생 처음으로 평화를 느꼈습니다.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됐습니다. 더 이상 싸우지 않아도 됐습니다.
이제 쉬어도 되겠지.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새벽 예불을 올렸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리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일체 중생 시류불성, 모든 중생은 다 부처의 성품이 있다. 만수도, 길남도, 조상혁도, 그녀 자신도 모두 부처의 성품을 가진 존재였습니다. 원수를 원수로 갚지 말고 자비로 감싸라. 그녀는 이제 이해했습니다. 싸움은 끝이 없지만 용서는 끝을 만든다는 것을. 등불은 자신을 태워 남을 밝힌다. 모든 만남은 인연이요. 모든 헤어짐은 수행이다. 바다에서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생로병사 모두가 수행의 길이다. 고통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어둠 속에서 빛을 본다. 혜정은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자유로웠습니다. 과거의 업에서, 미래의 두려움에서, 현재의 집착에서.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이 평화롭다. 해가 바다 위로 떠올랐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혜정의 기도 소리가 바람을 타고 흩어졌습니다.
등불을 밝히듯 살아가라. 자신의 빛이 되고 남의 빛이 되어라. 세상에는 이름 없는 보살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중생을 구하고 아무도 몰라주는 곳에서 등불을 밝힙니다. 그들이 있어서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마음이 청정하면 세상이 청정하고 마음이 자비로우면 세상이 자비롭다. 등불 하나가 천년 어둠을 밝히듯 한 사람의 자비가 세상을 바꾼다. 한미정, 아니 혜정 스님은 그렇게 보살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름도 과거도 공도 버렸습니다. 하지만 남긴 것이 있었습니다. 사랑과 자비, 그리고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따뜻한 불빛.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